인사 담당자 마음에 불을 지르는 완성형 신입사원을 찾아라! 인사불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명석입니다. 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인사 담당자 세 분입니다. 김성우 부장님, 박규리 과장님, 그리고 이상원 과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퀴즈를 하나 내드릴 거예요.
네.
여기서 제가 이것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것이 뭔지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국내 기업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기업의 문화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잘 듣고 맞춰보세요. 자, 김 대리는 일주일에 평균 3.7차례 이것에 참석하고 한 차례 이것이 열릴 때마다 평균 51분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것의 절반은 왜, 대체, 뭐 때문에 하는지조차 모르고 무의미합니다. 필요 없는 말로 이것의 3분의 1 정도는 그냥 흘려보내기 일쑤입니다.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네, 정답!
무슨 스포츠 클럽 이런 거 아닐까요?
스포츠 클럽,
뭐 골프나 아니면 뭐 헬스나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어디서 그렇게 느끼셨나요?
뭔가 일주일에 꾸준히 뭔가 참석을 하고,
골프나 헬스, 헬스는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뭐 골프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가시니까 연습장 같은데요. 네.
한 차례 이것이 열릴 때마다 51분이 걸리니까
그렇죠. 왠지 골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헬스,
골프일 수도 있다. 골프를 일주일에 평균 3.7차례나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회사에서?
제 주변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뭐 바로 이제 한 단어에서 바로 그게 설명이 돼요. 이건 무의미.
뭔가요? 무의미.
어,
무의미.
무의미한 일.
다들 무의미하다는 거는 이제 회의. 네, 회의,
회의요.
회의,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미팅, 회의.
과장님, 이거 회사분들이 보셔도 괜찮으실까요?
아, 조사했다며. <laughs> 그럼 뭐 어딘가 조사해서 나온 거지 내가 거짓말하는 건가?
어허. 굉장히 무의미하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회의를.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없지 않다 정도지 뭐.
아, <laughs> 네. 아, 이제는 잘 피해가시는 방법까지.
여기
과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야근이라고 생각했는데, 네.
야근이요?
그 회의가 무의미하지는 않잖아요. 왜
아, 야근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무의미하게 하는 경우들이 좀 있죠. <laughs>
아허.
똑같다니까 회의도 <laughs> 같은 개념이에요.
그런가?
근데 평균 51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야근은 보통 하면 한 두세 시간 하지 않나요?
아, 그래, 51분은 좀 짧네요.
한 시간 이내로 하고 가는 거 아니었어요?
네.
51분 짧아요? 짧은가?
아,
그렇군요.
음.
그래서 과연 이분들 중에 정답이 있을지 오늘 주제 공개해 주시죠.
회의 자료 챙겼고 음료수도 있고 노트북. 좋아, 좋아. 잘 된다, 잘 된다. 첫 회의 잘할 수 있어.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야, 이거 박 과장 챙겨라.
네, CS팀에 바로 컨택해서 어레인지 해볼게요.
그럼 저는 이사님께 바로 CC하겠습니다.
이번 건 ASAP니까 내일 바로 처리해야 돼, 알았어?
이번 프로젝트 R&R부터 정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이거 PM은 누가 하나?
그럼 그렇게 하자고. 그렇게 하고 저기 명석 씨는 이거 방금 우리 회의했던 내용 있지?
네네네네. 네.
이거 내용은 ASAP 정리하고 부장님께는 보고 드리고 CC하고 나한테는 BCC, 오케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어?
네네, 알겠습니다.
내가 뭐랬어?
이거 오늘 회의한 거 이거 엑셀에 정리하고, 그 다음에 CC는 하고 부장님한테는 BBC로.
뭐?
아! 네, 일주일에 평균 3.7차례, 그리고 한 번 할 때마다 평균 51분이 걸린다고 하는 이 회의. 직장인들에게 이 회의란 어떤 존재인가요?
꼭 필요한 네, 뭐 시간인 것 같은데 사실 저는 딱히 참석하고 싶진 않아요.
네. 참석하고 싶지 않지만 꼭 필요한 시간이다.
<laughs> 네. 필요한, 네.
네.
저희 그러니까 인사 쪽에서 참석하는 회의들은 사실은
네.
아,
조금 네, 사항들이 지시사항이 많거나 특히 저희 이제 본사 지침이나 GM 지시사항 같은 것들이 많거든요.
오. 네.
그럼 앞에서는 그런 얘기를 듣는 부서장님들이나 매니저님들이 반발을 못하는 거죠.
네. 네.
그게 딱히 그렇게 하고 싶지 않더라도 말을 못하고 앞에서는 아무 의견 없이 다 수긍을 하나 끝나고 나와서 이제 따로 와서 우리는 좀 빼줘. 우리는 좀 한 걸로 그냥 해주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많이 하거든요.
힘드시겠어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싫더라고요.
두 분이 굉장히 지금 막 인사에서의 회의란 뭐 이렇다라고 말을 했더니 <laughs> 굉장히 공감을 하셨어요.
아, 그렇죠.
네.
공감되죠. 그런 지침의 전달이라는 게 결국은 우리로 얘기하면 가이드라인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럴 때면은 그 인사라는 그 주제 자체가 사실 아직은 그렇게 크게 전문화되어 있다는 인식이 적어요. 예, 다른 데에 비해서는. 그래서 아무래도 자신만의 인사 철학이라든지 아니면 자기의 뭐 개인적인 경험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죠. 내 생각에는 이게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엔 근본적으로 뭐부터 고쳤으면 좋겠어. 라든지 이미 해결할 수 없는 얘기 가지고 잘못된 표현을 쓸 뻔했네요.
아, 네네네.
딴지를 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딪히고 싶지 않은 아주 피곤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어떤 그런 도구이기도 하죠.
음. 아, 잘 모르는데도 듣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이미 벌써 막 유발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일단 회의라 하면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모인 김에 회의 아젠다가 있다면은 모인 김에 또 안 좋은 소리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또 뭐 단순히 전달하는데 또 불만을 또 토로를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여러 가지 또 좀 약간 불편한 그런 장면들도 많이 연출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네.
역시 부장님도 조금은 불편하다. 네, 알겠습니다.
조금은 그런 적이 있지만, 네.
부장님도 과장 때가 있었으니까.
네, 그렇죠. 네.
드디어 이제 그 가면을 하나씩 이제 벗으시려고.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
네.
오늘 제대로 벗겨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회사마다 또 분위기가 좀 다를 것 같거든요. 어쨌든 회의도. 과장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이제
되게 여러 가지 회사, 여러 회사를 다니셨잖아요.
를 이제 예, 그쵸.
네.
인더스트리도 많이 다르고 그렇긴 했는데 대부분의 그 전에 있던 회사에서의 회의 같은 경우는 토를 달지 않는 어떤 전달, 강요 이 정도의 어떤 그런 거였는데 아니 그게 뭐 인사 쪽 입장에서 제도를 설명하거나 뭐 이럴 때니까 그 나머지 회의 같은 경우는 뭐 자연스럽게 자기의 의견을 얘기하고 이런 것들 많았어요.
네. 네. 그건 회의가 아니잖아요. 어,
근데 우리 내부적인 회의, 그 우리 팀 안에서의 회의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경우가 많았는데 그 외부 팀들과 같이 하는 회의 그런 데가 가면 이제 전달의 기능에만 이제 치중한 게 되겠죠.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다니는 회사 같은 경우는 너무 자연스럽고 자유스러워서 제발 좀 저기 <laughs> 회의 시간에 그 선택된 주제에 대한 얘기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네. 음. 하하, 자꾸 딴 얘기를 하시는구나.
아, 막 자꾸 회의가 이렇게 삐딱하게 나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저는 맨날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지금 주제가 이거니까 이거 하자고 팀장님들 제발.
어,
어? 아니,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라니까요.
거기서 사회자시군요, 거의. 네.
이거 풀어야 돼요, 지금.
네.
그런 식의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음, 네.
그 회의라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그 물론 조직 분위기나 이런 것도 영향을 미치지만은 특히 그 회의를 주재하는 그 호스트라고 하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회의를 주재하는 분의 성향에 따라 많이 좌지우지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그런 뭐 가장 높은 사람이겠죠. 그 회의를 주재하는 그 분이 만약에 성향이 의견을 잘 듣는 편이다.
네. 네.
그렇다면 뭐 너도나도 이제 얘기를 하겠죠.
음.
어,
근데 이분이 뭔가 그 본인의 얘기만 하시는 편이다.
네.
그럼 다들 회의지만은 조용히 이제 입에 이제 자크를 채우고 가만히 이제 듣는 그런 입장이 되겠죠.
어.
거기에 따라 좀 많이 차이가 난다고 봅니다.
회사마다 다른 게 아니라 리더마다, 호스트마다 다르군요.
그렇죠. 네.
과장님은 어떠세요?
저도 의견에 동의하는데 그 리더의 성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네.
저희 그 외국인하고 할 때는 대체적으로 아젠다를 다 사전에 주고 아젠다 이외의 얘기는 거의 안 하고 아젠다 끝나면 딱 이제 회의가 끝나는 식으로 진행이
음, 음.
음.
됐고 그리고 좀 얘기가 길어질 것 같다 그러면 굉장히 딱딱 자르시는 분 계셨어요.
음.
아, 중간에.
음.
말이 길어지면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뭐 이렇게 자르시는 분, 네.
나,
조금 길어지는 회의 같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예를 들면 뭐 전략회의나 예산회의가 굉장히 딱딱할 수는 있는데 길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뭐 완전 간식 갖다 놓고 자연스럽게 다과회 분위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 길게 하거나 하고 또 팀끼리 하는 회의는 상호 과장님 말씀하신 대로 좀
오. 네.
자유스럽지.
자유스럽게 얘기했던 다과회 진짜 다과회였어요. 저희는 이렇게 모여 앉아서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이건 제가 할게요.
어.
이런 식으로 딱딱 정해지는 그런 회의.
어. 되게 다양하네요, 진짜로 확실히. 근데 저는 이 회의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 신입사원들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음.
그러니까 회의에서 신입사원들이 도대체 뭘 해야 되는지, 역할이 뭔지, 이렇게 부장님, 과장님들이 계신데 저 같은 신입사원이 뭔 말을 할 수 있겠어요? 뭐 역할이 뭘까요?
이렇게 뭐 매니저들 들어가는 그런 뭐 임원회의나 이런 데는 당연히 참석을 거의 못하고 뭐 준비하는 정도만 뭐 아까 하신 대로 뭐 노트북이 연결돼 있는지 정도 체크하는 거 그거 외에는 팀 내에서 하는 회의들은 뭐 의견을 잘 듣고 집중하고 잘 듣고 그다음에 자기 의견 조리 있게 잘 얘기하고 뭐 이런 정도의 역할 아닐까요?
네. 아, 예, 예. 네. 네.
또 일반적으로 회의에서는 그 신입사원분들은 그 말씀하신 회의를 준비하는 역할도 있지만요.
네.
전반적인 어떤 회의 내용을 정리하는 회의록을 쓰고
아, 맞아, 맞아.
그렇죠.
네, 이런 것도 합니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이게 뭐 정말 뭐 힘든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회의록을 정리함으로써 또 이제 본인도 인사이트가 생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또 일부러라도 또 회의록 정리를 시키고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 쓰다 보면은 모르는 용어들도 많고 모르는 내용도 많기 때문에 그걸 또 물어보게 되거든요, 나중에.
음.
그럼 이제 그게 다 이제 본인 게 되는 거죠. 네.
음.
저희 한 회의에서 한 사람이 계속 회의록을 쓰니까 다른 사람들이 거의 집중 잘 안 하고 그냥 다른 사람 얘기할 때 딴짓하고 딴
네.
아,
생각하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 경우도 있겠네요.
회의록을 돌아가면서 쓰겠어요. 한 주씩.
와.
한 회의씩.
아.
이번엔 내가 하면 다음번에는 과장님이 하고 그다음에 부장님이 하고 이런 식으로.
과장님, 부장님도 하신다고요?
네, 다 하셨어요.
직급 포지션 상관없이.
네.
와. 그러면 뭐 신입사원들이 회의할 때 준비해야 될 거는 말씀하신 뭐 회의록 준비한다든지 뭐 세팅한다든지 이 정도밖에 없겠네요.
음. 네.
그냥 부담 안 가져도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런 식의 어떤 준비의 부담을 조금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걸 준비할 때도.
예, 예.
네.
그러니까 회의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제가 마치 뭐 지금 자리에 없는 손선배 같은 얘기를 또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 일에 대한 또 조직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서 내가 할 일을 스스로 찾아서 가는 그런 attitude를 보여주는 것도 신입사원으로서 부서에 기여할 수 있는 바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네네. 네.
네.
손 실장님 여기 계신가요? 어디? 뒤에서 조종하고 계신 거 아니죠?
아바타 아니고요.
<laughs> 아, 네.
네. 회의의 과정 속에서는 또 신입사원한테 기대하는 거 뻔하잖아요.
네.
우리 저 기존 구성원들이.
뭔가요, 그게?
그리고 우리 신입사원 저기 이상원 씨는 새로 뭐 왔는데 이 과제나 주제에 대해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이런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보게. 뭐 이런 식의 주문을 많이 하세요.
그렇죠.
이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거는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약간 재미삼아 혹시 잠깐 쉬는 타임인가요? 아니면 실제로 막 진짜 원하시는 건가요?
반은 재미고요.
그쵸? <laughs> 그런 거 같더라니
근데
반은
어쩐지.
정말로 아예 그 주제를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완전히 새로운 시각에서
네.
그렇죠.
뭔가 말을 하면은 또 다른 좀 좋은 해결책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일부러 또 신입사원들한테 발언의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의도적으로요.
그렇죠.
또 이게 또 주제에 따라도 틀린데 일반적인 브레인스토밍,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 다 말하면서 거기서 어떤 그 주제 결과물을 이제 찾아내려는 그런 쪽에서는 오히려 또 신입사원분들은 말을 많이 할수록 굉장히 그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고요.
네. 네. 음.
그런데 어떤 좀 주제가 아예 딱 정해져 있고 거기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필요한 그런 아젠다가 있다면은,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근거 없이 이럴 것이다라는 본인만의 그런 생각으로 예측만으로 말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네. 아, 네. 어.
위험하죠.
예.
그 뭐 어떤 사례가 있었나요?
아, 사례가 굉장히 많았죠.
네.
사실은 뭐 이건 또 제 사례이긴 한데 <laughs> 네.
아, 네.
그 채용을 이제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신입 공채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저는 뭐 그때 신입사원이었고 아무런 이제 사실 생각은 없었죠.
네. 네.
그러니까 일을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경험이 없었죠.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제 뭐 대학생들에서 우리 회사에 대해서 그 좀 그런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있을까? 근데 저는 물론 이제 대학도 이제 졸업하긴 했지만은 그냥 대학생 입장에서는 계속 말한 겁니다.
네.
아, 뭐 와서 좀 많은 기념품도 좀 줬으면 좋겠고요.
음.
<laughs> 뭐 좀 비싼 걸로 좀 쓸만한 걸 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그죠.
괜찮은데요? 제가 듣기에는?
괜찮죠.
네.
저도 너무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회사 입장에서는 이 비용이라는 게
네.
그럼요.
함부로 이제 써서는 안 되고, 물론 이제 써야 될 때는 팍팍 쓰는데 다 어떤 그런 효과가 있어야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런 기념품을 뽑았을 때 그래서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얼마만큼의 지원자가 있었는지, 얼마만큼의 괜찮은 지원자가 합격을 했는지 거기에 대한 데이터도 아무것도 없었고요.
음. 음.
학생 입장에서 그냥 좋은 것만 바라본 것이었죠.
철없는 소리였군요.
그렇죠. 회사 입장에서는 정말 그 의미를 두고서 그거를 통해서 이제 회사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줬어야 되는 건데 사실 학생 입장에서는 그냥 회사는 생각 안 하죠.
네. 네. 네.
아, 이 좋은 거 물건만
네.
좋은 것만 받았으면 좋겠지.
생각하죠. 네.
근데 저도 막 신입사원으로 회의에 들어가면 너무 가만히 있어도 좀 그럴 것 같아요. 좀 눈치 보이고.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네, 또 알아듣는 척하고, 근데 진짜로 좀 알아듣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근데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뭐라 할 수도 있잖아요. 가만히, 너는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니?
또 회의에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아예 그 어떤 임원분께서는 회의에 다 참석한 분들한테 이 회의인데 한마디라도 안 하면 이 회의에 참석할 자격이 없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laughs> 한마디도 안 할 거면 나가라.
나가라.
아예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
나갈 수는 없죠. 근데 뭐 신입사원은 또 다 어느 정도 좀 그 가만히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도 좀 말하기 위해서, 근데 길게 말할 필요는 없고요.
네. 음. 네.
뭔가 본인의 어떤 생각에 대해서는 말 그대로 완전 다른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거니까 좀 자신감을 갖고 대신에 어느 정도 근거는 가지고
네. 음.
음.
좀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신입사원이 끼긴 좀 어렵겠죠.
네.
근데 또 내 생각이 있으면 그 순간에 이 말을 하고 싶으면 자연스럽게 또 얘기하시더라고요.
그쵸. 네. 음.
물론 조직 분위기에 따라도 틀리겠지만은 뭐 그런 자연스러운 분위기라면 사실은 그냥 자연스럽게 말하면 됩니다.
네. 네.
하지만 좀 뭔가 좀 경직되고 좀 심각한 분위기다. 근데 나는 뭔가 이런 말을 꼭 하고 싶다.
네.
그렇다면은 우선 발언권을 얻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신입사원이기 때문에 제가 뭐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네.
또는 제가 좀 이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뭐 100이면 100 아무리 힘든 회의라 하더라도 다 발언권을 줍니다.
음,
조용히 해, 임마! 이러진 않아요?
하지 말라는 사람 없어요, 요즘에.
<laughs> 그러진 않습니다.
요즘에 큰일 날라고.
알겠습니다.
신입사원은 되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귀한 존재예요.
그렇죠.
오, 그래요?
예, 한 해에 한두 명씩 들어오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우리 명석 씨도 군대 갔다 와보셔서 알겠지만 노란 견장차죠.
딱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등병 들어왔을 때 그 느낌인가요?
네, 그거는 이제 갈구지도 말고 뭐라고 하지도 말고 함부로 뭐 시키지도 말고 뭐 이런 단계가 있어요.
아, 그런 느낌이군요.
예, 그런 단계에서는 사실 이래라 뭐래라 막 혼내고 무작정 가르쳐주지도 않고 그러면 그 사수가 혼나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해가 됐어요, 저는.
네.
아니, 근데 과장님께서 자꾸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데, 진짜 그 가만히 있는 신입사원이 좋은가요? 아니면 오히려 옳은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활발하게 옳은 얘기들을 하는 그런 신입사원이 좋은 건가요?
물론 사석에서야 이 사람이 이런 얘기했을 때 저 사람이 저런 얘기했을 때 그 상황에 맞게 공감 있는 드립을 치는 건 얼마든지 좋잖아요.
음.
재밌고 분위기도 저해하지 않고.
회의 때는 그러지 마라.
회의 때도 아까 김성우 부장님 말씀하셨지만 그럴 만한 회의가 있고 또 아닌 회의가 있어요.
음.
그거는 좀 눈치껏 잘 맞춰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결국엔 또 눈치군요, 역시.
저는 적극적인 신입사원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찌 보면 반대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결국에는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네.
그 회의가 말을 많이 하거나 말을 많이 하는 것과 또 말을 잘하는 것과는 완전히 천지 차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말을 많이 한다는 의미는 회의의 흐름을 끊고 계속 본인의 얘기만 계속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신입사원분들이 아무리 그렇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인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은 굉장히 지양을 해야
네. 네.
그렇죠. 예.
되겠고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회의의 흐름에 적절하게 내가 근거가 있고 내 의견을 뭔가 정말 말하고 싶다면은 정말로 적극적으로 그걸 말을 잘하는 거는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많이 하더라도?
결국엔 똑같죠. 많이 하게 된다면은 그거는 나대는 <laughs> 느낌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뭐든지 적당히, 적당히 하면 특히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네, 충분히 좋은 인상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남성분들이 나대지 말라고 하셨는데 여성분의 입장은 어떤가요?
네. 저는 뭐 그러니까 아무 말 대잔치 하는 회의
아,
음,
시간에 그거는 뭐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 아젠다에 따라서 정말 아이디어 회의인데 브레인스토밍을 해야 되고 또 분위기 자체가 우리가 회의를 해서 통해서 결정해야 되는 것들이 예를 들면 직원 행사라던가 이런
네.
음.
것들이면은 좀 신입사원들이 적극적으로 계속 얘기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분위기 환기라든지 그런 거에 엄청나게 도움이 될
새로운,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나대는 건 아닌 것 같고
것 같은데 그런 거는.
네.
근데 정말 흐름하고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계속 한다면 그건 진짜
음,
눈치 없는 거죠.
네, 입 닫고 가만히 있어 나오는 거죠.
아, 네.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네요, 이제는.
아, 직장인 생각이 다 똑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네요. 근데요, 회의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옆으로 새고 그렇기도 하잖아요. 윗분들이 막 다른 얘기 하시고, 밑에 사람들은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들어주느라고 막 시간 막 오래 걸리고 그런 경우 없나요?
음,
저희는 GM이 회의 시작할 때 보통 약간 외국분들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스몰 토크 같이 좀 우스갯소리 하고 편안한
음,
그렇죠.
분위기에서 이제 바로 이렇게 좀 편하게 분위기 풀었다가 바로 아젠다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개념으로 인사격으로 정말 주말에 뭐 잘들 보내셨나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떤 부장님이 정말 주말에 자기 골프 친 얘기를 너무 세세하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투머치야.
그러니까 좀 잘 치셨어요. 들어보니까 자랑하고 싶으셨던 거죠.
네. 아,
근데 그 얘기를 끝까지 다
음,
네.
들으시더니 정말 냉정하게 부장님이 뭐 했는지 듣자고 물어본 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우, 무서워라.
어,
정확하게 얘기하시는 분이셨어요.
얼마나 길게 하셨길래.
5분 정도?
어,
네. 근데 외국인인데다가 원래 이렇게 말 길게 하는 거 안 좋아하고 결론 딱딱 얘기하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인데 그걸 다 듣고 계셔서 사실 저희 좀 깜짝 놀랐거든요.
통지배인님 외국인이었죠. 음,
근데 다 듣더니 바로 얘기하시더라고요.
아하. 그렇군요. 혹시 부장님은 없으신가요?
그렇죠. 저는 사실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고요.
네.
또 이제 제 친한 친구들이 이제 어떤 회의를 들어갔는데 다른 회사죠.
네. 네.
다른 회사 들어갔는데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영업직이에요.
네.
영업 실적을 하는 그런 회의가 있었는데 다들 이제 실적이 딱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럼 그 실적에 대해서 이제 뭔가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 주재하시는 분이 어떤 뭐 부사장님이셨다고 하더라고요. 임원회의였고 다 이제 뭐 상무님들 이렇게 앉아 있고 있는데 이제 입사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있었나 봐요.
음. 거기에요?
예, 그 이제 임원분들 중에서.
어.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아, 이건
아, 무슨 상무님, 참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래도 몇 달 지나셨는데 참 고생 많으십니다.
네.
뭐, 아, 미국에서 이러이러한 대학에서 또 교수도 하시고, 또 박사도 하시고 참 경력도 화려하십니다.
어.
그런데 야, 이거, 너 이거밖에 못해?
바로.
<laughs> 네.
그 자리에서?
네, 그 자리에서 정말 그 뭐 드라마에 나오는 그 재떨이만 안 날라갔지
와,
음,
정말 갖은 온갖 욕설과 이런 것들을 다 했다고 합니다.
와.
근데 더 재밌는 거는 그 자리에서도 그 상무님은 정말 <laughs> 눈 하나 까딱 안 하고 이제 그 말씀이 끝나니까, 말씀이 아니라 욕이죠.
네. 네.
욕이 끝나니까 바로 그 실적에 대해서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멘탈이다.
<laughs> 아무렇지도 않게.
내공이 <laughs>
네.
대단한 멘탈이다.
어마어마하시네요.
어우, 저는 회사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무서운 <laughs> 곳에.
아니 뭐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일부 예 그런 정말.
네.
저희는 그 자리에 안 계시는 부장님이 있었어요.
네.
근데 사람들이 뭔가 그런 실적 관련된 회의를 하는데 그 사람 탓을 자꾸 하는 거야. 그쪽 부서에서.
없는 사람 탓을.
아, 자리에 없으면 안
그렇죠.
네,
돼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GM이 스피커로 전화를 바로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놓고 여기 이렇다는데 맞습니까? 그 사람 정말 억울하잖아요.
와.
<laughs> 그거 사실을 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아니라 뭐가 어쩌고 저쩌고 딱 듣고선 딱 끊으시고 들으셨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바로 얘기했어요.
와, 멋지다, 근데.
확실하네.
네.
네. 멋있는 분이네요. 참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한도 끝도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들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이름하여 최고의 에피소드를 찾아라. 자, 지금 현재 스코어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제가 한 2개 받았나요?
맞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머세요.
예.
언제 8개를 더 모아서 10개를 채우시려고.
때 되면 가겠죠.
때 되면 가겠죠.
네.
그럼 오늘 되게 가볍게 준비하시고 오셨나 봐요?
네, 뭐 무거울 거 있겠습니까?
어허, 여유 좋습니다. 두 분은 한 개씩 있으세요, 지금.
네.
두 분도 갈 길이 머십니다. 오늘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먼저 키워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눈치 없는 노트북. 노트북이 눈치가 없는 뭘 했을까요? 자, 두 번째, 흔한 실수. 흔한 실수. 이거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스마트인. 스마트인? 스마트폰이 뭔가를 했나 봐요. 그쵸? 자, 그러면 먼저 뭐부터 들어볼까요? 자, 스마트인을 먼저 들어보고 싶은데, 스마트인 준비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저요.
아, 그래요?
네.
박 과장님.
네.
스마트인, 제가 유추한 그 스마트폰 얘기가 맞나요, 혹시?
관련된 에피소드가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 과장님이 스마트폰이 초창기에 나왔을 때 스마트폰을, 네, 그 당시에 과장님이, 예, 스마트폰이 초창기에 나왔을 때 스마트폰을 구입해서 이제 굉장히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본인은 항상 얘기를 하고 다니셨어요.
과장님의 과장님이요? 그 당시의 과장님. 네. 네. 그때 스마트폰 최고죠.
<laughs> 그리고 스마트폰을 당당하게 회의에 가지고 가서 다른 사람들 이렇게 노트에 필기 적고 있을 때 스마트폰 꺼내놓고 이렇게 자판 친 거죠.
네. 네.
회의에 메모로 이렇게 친 거죠.
그때요?
근데 그때 상무님이 유심히 보시길래 아, 나도 스마트한 사람으로 인정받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나 봐요.
네. 네, 아, 네. 네네.
근데 그 다음 회의 때 아젠다랑 material이 오면서 함께 <laughs> 스마트폰 지참 금지, 그리고
네.
아,
노트와 펜 필참 이렇게 써서 온 거예요. 네, 지시사항으로.
지시사항으로.
그래서 과장님이 왜 이런 지시가 왔을까?
네.
그리고 나중에 비서한테 물어보니까 상무님이 그 회의가 끝나고 나서 요즘 것들은 스마트폰으로 당당하게 회의 시간에 게임을 한다고 <laughs> 불같이 화를 내고 <laughs> 다음부터 스마트폰 못 갖고 오게 해 뭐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 게임을 한다고요?
아, 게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근데 왜 그거를 그 자리에서 뭐라고 안 하시고 그렇게 뭔가 지침을 만드셨을까요? 원래 회사들이 다 그런가요?
회의의 흐름이 끊기니까 그때 말씀 안 하신 것 같아요.
오,
음.
더 창피하셨을 것 같은데요. <laughs>
본인은 스마트인이라고 자부하고 다녔는데 충격을 받으셨겠죠.
그러니까요. 그렇군요. 과장님의 과장님 스토리.
네.
재밌었습니다. 두 번째로 듣고 싶은 내용은 눈치 없는 노트북.
그건 뭐 제가 벌였던 일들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또, 참, 고해성사 많이 하십니다.
예, 뭐 이것 <laughs> 아, 그렇죠.
이거 방송 나와서. 네.
남이 알지 않았으면 좋을 법한 것들을 자꾸 얘기하고 다니니까 창피하긴 한데, 예, 이게 이제 그 해외 법인장들, 주재 법인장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런 이제 주재원 회의가 있어요.
네네. 해보시죠, 그래도.
그걸 이제 화상으로 진행한단 말이죠.
네. 어,
그래서 대표이사님, 그 다음에 우리 각 본부장들, 임원들 싹 다 모인 자리에서 나머지 법인장들은 해외에 체류하신 채로 화상회의를 그대로 라이브로 진행한단 말이에요.
네. 굉장히 큰 회의네요.
큰 회의죠. 큰 회의에서 제가 해야 될 역할 자체가 그 법인의 어떤 실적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으로 to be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 달에 한 번씩 종합을 해서 업데이트해서 그것을 다 배포하고 그 자리에서 이제 그 각 법인장들이 해당되는 내용에 대해서 대표이사님께 설명을 하고, 예, 각 임원들은 질의응답하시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미주법인장님한테 정말 정말 죄송스러운데 그 미주 법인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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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노트북에 떠오르는 내용이랑 다른 거예요.
네?
내용이 다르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겠죠.
그 내용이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너무 엇나가는 거죠.
어떻게 엇나갔을까요?
그 지금 여기 있는 내용이랑은 전혀 다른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거나 아니면 나도 알고 있는 그 outdate된 지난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상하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대표님께서 노발대발 하시면서 당신 정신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난리가 났어요.
네. 어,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난리가 났는데 그 주재법인에 있던 제 주재원인 제 동기가 그 문자가 오더라고요.
네.
<laughs> 상원아, 그거 지난달 거야.
어,
제가 이제 그 법인에 해당되는 이번 달 내용을 업데이트를 하다가 보니까 그 법인 것만 업데이트를 안 해놓은 거예요.
네. 아이고.
빠진 거죠.
네.
장가리가 안 됐다고 하는데 장표가 <laughs> 그대로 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이직했어요. 네.
이직하셨다고요? <laughs> 아하, 강하다, 강하다. 오늘 세다. 네.
더 이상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래서 나왔어요.
아이고, 그분께는 뭐 따로 연락이 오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아, 죄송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음,
법인장님 그러시더라고요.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야, 니네 법인장님 어떻게 풀었냐? 동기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그 친구가 얘기하더라고요. 그날 밤 술 먹고 풀었어.
멋지네요, 그분도.
멋지긴 한데 여전히 죄송스럽고 저는 그 부서에서 이제 입에 담지 못할 욕들을 <laughs> 먹고 <laughs> 예, 뭐 그랬죠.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뭐 이직 스토리를 <laughs> 풀어주실 줄은 몰랐는데, 네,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laughs> 어떡해.
서로 조를 짜서 블럭을 얼마나 더 잘 만들어서 또 그 블럭을 사고 팔아요.
오,
팀을 나눠서 요리를 합니다.
네.
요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회사는 아예 조별로 나눠져 가지고 서로 이 조는 무조건 찬성, 이 조는 무조건 반대.
동의합니다. 하지만 내 포인트에 동의를 하는데 왜 하지만이 붙지?
그 타임키퍼라고 해서 아, 우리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제 빨리 마무리합시다. 이런 행동은 정말 정말 안 좋습니다.
안 되는 거죠.